오늘은 요한계시록 10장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성경을 단순히 읽고 묵상하는 것을 넘어서 이 성경을 연구하기 시작하면 이 성경이 얼마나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알게 됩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될 때 굉장히 놀라게 돼요. 그 전에는 그런 각건의 구조를 잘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읽었다면 이 성경을 연구하면서부터는 이 정교하게 짜여진 바둑판 같은 성경의 구조를 알게 되고 그것에 굉장히 충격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성경은 이렇듯 정교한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과거 저처럼 요한계시록이 단순히 요한이 본 환상을 받아쓰기 하듯 적었다고 착각하는 분들이 있다면 그런 분들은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구조를 파악할 생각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본 것을 그대로 적었는데 정교한 구조가 있다고 생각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을 살펴보면 숫자 하나 허투루 쓰지 기록하지 않았고 이 상징도 체계와 질서가 있으며 구조는 놀랍도록 정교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일례로 우리가 7개를 살펴볼 때에 네 가지의 동일한 패턴이 있었습니다. 신탁, 예수님의 자기계시, 칭찬과 격려, 이기는 자에 대한 약속이었죠. 그런데 이런 구조와 패턴을 보지 못하고 읽으면 분명 저자의 의도를 놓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6장부터 16장까지 기록된 이 인재앙, 나팔재앙, 대접재앙 역시 많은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대단히 정교한 구조를 가진 패턴입니다. 무엇보다 인재앙, 나팔재앙, 대접재앙은 모두 첫 번째부터 네 번째 재앙까지 유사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 나머지 세 개는 처음 두 개와 나머지 한 개가 구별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여섯 번째 재앙 이후에는 인재앙과 나팔재앙에는 중간에 삽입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 재앙은 이 세 가지 재앙은 모두 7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재앙이 끝날 때마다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렇듯 요한계시록 역시 이 바둑판처럼 잘 짜여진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런 구조는 우연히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저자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을 읽는 독자들은 그 구조가 전달하려는 메시지를 이해하면서 요한계시록을 읽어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성경 읽기가 자의적 해석이 아닌 성경 본연이 말하고자 하는 해석에 근접하게 되는 것입니다. 10장, 11장은 여섯 번째 나팔 이후에 다시 삽입구로 들어가 있는 내용들입니다. 이는 인재앙과 동일한 것입니다. 인재앙 역시 여섯 번째 재앙 이후에 삽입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인재앙에서 여섯 번째 재앙 이후에 삽입구가 하는 역할은 이 재앙이 성도들을 겨냥한 재앙이 아니라 성도들은 이 재앙 가운데 보호될 것을 의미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팔 재앙에도 이 6가지의 재앙 이후에 이 삽입구가 들어가 있다는 것은 어떤 내용을 전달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이 무엇인지 본문을 살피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힘센 천사가 누구인지 의견이 분분한데 이분은 예수님입니다. 그 이유는 이 천사의 모습이 예수님의 모습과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구름을 입고 내려온다 라고 말씀하는데 이는 다니엘서 7장 13절에서는 예수님이 구름을 타고 이 땅에 오신다고 말씀합니다. 또 사도행전 1장 9절에서는 예수님의 승천을 말씀하시면서 구름이 가리워 보이지 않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름은 분명 예수님과 관련된 표현입니다. 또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다고 말씀하는데 이는 하나님과 관련된 표현입니다. 에스겔서 1장 28절에 그 사방 광채의 모양은 비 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지개는 여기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표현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에서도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그 보좌 뒤편에 무지개가 있습니다. 이 천사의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다는 것을 봐서는 이 천사가 단순한 천사가 아니라 하나님과 같은 위치에 있는 분으로 봐야 하는 것입니다. 또 그 얼굴은 해 같다고 말씀하는데 이는 요한계시록 1장 16절에 예수님의 얼굴을 정확하게 해에 비유한 것과 일치합니다. 이상을 통해서 이 힘센 천사가 실질적으로 천사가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발은 불기둥 같다고 표현하는데 이는 아마 심판주 되신 예수님을 묘사하기 위함일 것입니다. 2절에는 그 손에 두루마리를 가지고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2절을 보면 그 손에는 펴놓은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두루마리는 5장에 나오는 바로 그 두루마리로 보입니다. 5장에서 두루마리는 인으로 봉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두루마리가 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인을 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바다는 사탄이 지배하는 세상을 의미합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7절에 용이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다라고 표현하고 13장 1절에서는 바다에서 나온 짐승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바다는 사탄이 지배하는 세상을 의미하는 부정적인 표현입니다.
그 사탄이 지배하는 세상을 예수님이 오른발로 밟고 계시다는 것은 예수님이 이제 심판주로서 그 세상을 심판하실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바다와 땅을 밟고 계시다는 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창조 세계의 심판주가 되실 것을 의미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성경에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표현은 온 우주를 창조하셨다라는 표현이듯이 바다와 땅은 모든 피조 세계를 지칭하는 또 다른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2절에 예수님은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심판주의 모습을 하고 있는 거죠. 3절에서는 예수님이 사자의 부르짖음처럼 큰 소리로 외쳤다고 말씀합니다. 3절을 읽어보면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자의 부르짖음은 온 정글의 통치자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게 해주는 소리인 것처럼 예수님은 이제 진정한 왕으로 이 땅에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분이 외칠 때 일곱 우레가 소리를 내어 말한다고 말씀합니다. 우레는 하늘의 소리 또는 위엄 있고 분명한 소리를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곱 우레라는 것은 완전한 하늘의 소리, 완전히 위엄 있고 분명한 소리로 해석하시면 될 것입니다. 4절에서는 요한이 그것을 기록하려고 하는데 기록하지 말고 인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 읽어보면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이 분명한 예수님의 말씀을 기록해야 한다는 생각을 본능적으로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록을 하려고 했는데 예수님은 그 말씀을 기록하지 말고 인봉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감추고 드러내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이를 복음의 은닉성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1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누구에게는 알려지는 천국의 비밀이 누군가에게는 감춰집니다. 이것을 복음의 은닉성이라고 말을 합니다. 요한계시록 1장 1절에서 요한은 반드시 속히 될 일을 보고 알게 됩니다. 그리고 요한은 자신이 듣고 보고 들은 것들을 일곱 교회에 전해야 할 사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미래의 일들을 완전히 드러내신 것이 아니라 일부는 감추어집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감추어짐으로 성도의 인내와 믿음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감추어짐으로 세상의 악함은 더 분명해지게 되는 것이고 세상의 악한 사람들이 회개할 기회를 잃어버리고 더 악한 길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너는 너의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분명히 그 땅에 대한 그림을 어렴풋이 보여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갑니다. 그 땅에 대한 비전을 보았지만 모든 것을 본 것은 아닙니다. 다 보았다면 아브라함은 훨씬 수월하게 모든 일들을 진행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 보지 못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는 항상 믿음이라는 것이 요구되었습니다. 자신이 두려워하는 상황, 보지 못해서 듣지 못해서 두려워하고 불안해할 그 상황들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요구가 있는 시간이 바로 보지 못하고 믿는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지금 이 본문에서도 다 기록하지 말라고 한 것은 결국은 성도들로 하여금 아브라함과 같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귀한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5절부터 7절까지는 이 예수님의 맹세가 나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시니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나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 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6, 7절에 잘 나타나 있는데 6절에 창조주 하나님을 향해서 맹세하시기를 지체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맹세합니다. 그런데 이는 원어적으로는 더 이상 시간이 없을 것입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는 마지막 나팔이 불려고 할 때 인류 종말이 있을 것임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는 또한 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분명하고 명확하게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약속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7절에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셨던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다 이루어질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그 예수님의 초림도 재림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예언의 말씀을 받았어요. 그러나 그것이 정확하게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성경에 그 모든 퍼즐을 맞추실 시간이 오고 있는 것입니다. 인류는 종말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한 인간이 죽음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인간은 죽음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이 땅에서 천년 만년 살 것처럼 행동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질병에 걸리고 고난을 겪는 이유는 다 그들이 죽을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를 김세윤 박사는 복음이란 무엇인가라는 책에서 죽음의 증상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땅에서 천년 만년 살 것처럼 행동하지만 언젠가는 모든 사람이 죽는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땅이 영원할 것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최소한 자신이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땅은 영원한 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팔 재앙을 통해서 땅을 뒤흔들어 버리십니다. 이 땅에 나타나는 모든 재앙들은 이 땅도 끝이 있음을 드러내는 증상들인 것입니다. 그 일을 지체하지 않고 이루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은 구약의 선지자들에게 예언했던 바로 그 일인 것입니다. 8절에는 이 두루마리 책을 이제 요한이 가지게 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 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예수님의 손에 있었는데 그런데 이 책이 이제 요한의 손에 들려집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예수님의 사역이 이제 제자들의 사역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이 하는 일이 바로 예수님이 하셨던 바로 그 일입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제자들도 하는 것이죠. 그것이 제자들의 삶입니다. 요한이 두루마리 책을 받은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9절부터 10절까지는 이 두루마리 책을 먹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두루마리 책을 받아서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입에서는 달았는데 배에서는 쓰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선지자의 숙명, 증인의 숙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에스겔 역시 동일한 경험을 하는데 에스겔 3장에 보면 에스겔이 두루마리 책을 먹으라 라는 말씀을 받습니다. 그것이 입에는 달았지만 그러나 그 두루마리의 내용은 심판을 담은 내용이었습니다. 입에 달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받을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은 그것을 깨달을 때는 형언할 수 없는 기쁨과 즐거움을 줍니다.
진리를 알게 될 때의 기쁨은 엄청난 기쁨입니다. 이것은 진리를 깨달아 본 사람은 모두 공감하는 내용일 것입니다. 그런데 진리를 깨닫게 된 자에게는 엄청난 기쁨과 함께 분명한 사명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것은 전해야 할 사명입니다. 그런데 진리를 알게 된 영역과 전해야 할 영역은 전혀 다른 영역입니다. 전해야 할 영역은 결코 만만한 것이 아닙니다. 예레미야는 에스겔이나 요한처럼 동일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예레미야 15장 16절 17절에 보면 예레미야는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더니 그 말씀이 자신에게 기쁨과 즐거움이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는 전하면서 오히려 주께서 분노로 내게 채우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요한 역시 이런 환상을 보고 진리를 깨달은 것은 엄청난 영적 기쁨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진리를 전하라고 하니까 상황은 결코 만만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배지에 와 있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진짜 복음을 알게 될 때 우리는 감당할 수 없는 기쁨을 경험합니다. 마치 베드로가 변화산에서 신비한 영적 체험에 의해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 초막 셋을 짓고 여기서 살자고 고백했던 것처럼 진리를 알게 된 기쁨은 형언할 수 없는 기쁨이에요. 그런데 그 이후의 삶은 결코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증인이 되었을 때에 우리는 숱한 거절과 외면, 상처를 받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거절과 외면은 나와 일면식도 없는 사람이 거절할 수도 있지만 나의 가장 가까운 가족이나 친척, 친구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예레미야처럼 때때로 분노하고 좌절하고 고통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진리를 알게 된 자의 숙명입니다. 진리를 알았는데 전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저는 진리를 알았다고 하면서 전하지 않는 자들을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아직도 진리를 모르는 자들이라고 생각해요. 진리를 알았는데 잠잠할 수 있다라는 것은 불이 내 몸에 온몸에 붙어 몸이 타들어가고 있는데 비명소리를 내지 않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입니다. 진리를 알고 나면 첫 번째 반응은 무조건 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진리를 전하다 보면 전하고 싶지 않은 순간들이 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 배에서 쓰기 때문에 그래요. 예레미야가 그랬습니다. 예레미야 20장 8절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레미야가 전하면 전할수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되니 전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전하지 않기로 결단까지 합니다. 그런데 전하지 않으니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전하죠. 이것이 진짜 진리를 알게 된 자의 마땅한 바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 진리를 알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배에서 아무리 쓸지라도 이 깨달은 진리를 전하는 자들 되시기 바랍니다. 11절은 사도 요한의 사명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읽어보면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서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봤기 때문에, 들었기 때문에 전해야 되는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이제 심판주로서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이제 세상은 종말을 향해서 다름질하고 있습니다. 그 인류 종말까지 진리를 본 자, 깨달은 자들은 그 진리로 인해서 스스로 기뻐할 뿐만이 아니라 전해야 될 사명을 가진 자들이 되었습니다. 전할 때에는 기쁨보다 아픔이 더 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전하지 않으면 본 자, 들은 자가 없기 때문에 전할 자가 없습니다. 예레미야와 같이 다시는 전하지 않겠다는 갈등이 있는 순간에도 다시 예레미야와 같이 승리하여 증거자의 삶을 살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